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나의 믿음을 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의 믿음을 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하나님이 보이질 않아서 그렇습니다. 참 눈에 보이면 좋겠는데 하나님 오늘 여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참 보면은 믿지 않아도 되는데 안 보이니까 믿음이란 게 지금 필요한 게 된 거죠. 믿음이 자주 흔들리는 이유도 나의 믿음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립니다. 만약 하나님을 볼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 딱 보이면. 그럼 믿음이 흔들릴 것도 없고 혼란스러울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계시니까 너무 두려워가지고 우리가 어찌할 바 몰라서 다 하나님 믿는 일이 나타날 텐데 하나님 보이지가 않습니다. 나의 믿음을 볼 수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내 믿음이 연약해질 때마다 그 눈에 보이니까 참 어떻게 말씀 붙들고 서려고 할 텐데 나의 믿음이 변질되려고 할 때마다 나의 믿음이 헛된 것을 막 쫓아가려고 할 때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돌아올 텐데 믿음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하나님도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심지어 스스로가 자기를 봐도 내 믿음이 어떤지 알지 못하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남의 믿음이 아니라 내 믿음도 확인할 수가 없으니 참 우리 신앙생활하기가 어렵죠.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과 저곳에 저 하늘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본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성경에서는 말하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믿음 있는 자는 들어가리라. 본 적도 없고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인데 믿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렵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휴, 내가 죽으면 저는 하늘나라 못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지도 않았는데 마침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가장되어 있다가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확신합니다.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믿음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보이지 않아서. 그럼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우리 자녀들이 믿음 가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자녀를 향한 기도가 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자녀가 믿음이 있는 것 같고 어떤 때는 믿음이 없는 것 같고 이렇습니다. 이게 어떻게 알겠냐는 거예요. 이들이 세상에서 이 세상을 이길 힘을 얻는 건 오직 믿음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 알려주겠냐는 거예요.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해 줄 수 없는 것은 믿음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믿음이 눈에 보이면 이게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내 믿음이거든. 이거 너도 받아야 된다고 주면 탁 손에 쥐어주면 좋을 텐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5장 17절 20절 말씀으로 들여다보면 율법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을 통하여 믿음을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매우 귀중하게 생각하시는 것을 봅니다. 율법은 보이지 않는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나온지 여러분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율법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녀라, 믿음이 있는 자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뭘 지켜요? 율법을 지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으니까 율법 지켜야지. 율법에 순종해야지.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신다고 했으니까 율법에 순종해야지. 정말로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켰더니, 지키려고 힘을 다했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도 지키시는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환하게 비춰주시면서 그렇게 보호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이후로 율법이 얼마나 중요하게 됐는지요. 그래서 율법을 지켜야 율법을 통해서 자신들의 믿음을 확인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생겼습니다. 율법이 그렇게 율법을 지키면서 자기의 믿음을 확인하고 내 믿음이 어떠한가를 알 수 있었는데 이제 믿음이 형식적인 것으로 바뀌어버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나의 믿음은 어떠한가, 율법을 지키는 내 모습을 보면 내가 믿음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었는데 반대로 이제 어떻게만 하면 되냐면 아니 뭐 율법만 지키면 되지 뭐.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율법만 지키면 되지 뭐. 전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형식에만 치우치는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으니 사람들이 모두 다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모두 다 주일 성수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은 어디가 있으니까요. 딴 데 가버렸어요. 하나님 못 만나는 거예요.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제사에는 반드시 제물이 있어야 된다. 제물을 드려야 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전부 다 제사를 드릴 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제물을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물을 드릴 때 거룩한 것으로 드리라 그랬네. 그 거룩한 것은, 거룩함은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룩한 것으로 드리라 했는데 눈먼 것, 저는 것으로 일단 드리기만 하면 되지 뭐 하고선 드리기 시작합니다. 형식만 있으면 되지 뭐. 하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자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마음은 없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눈곱만치도 없는데 그냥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이상한 일이 또 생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십니다. 원래 율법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이 생겼던 의미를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도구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엄청 비판하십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인데 그것이 다 흐트러졌다는 말씀을, 마음은 없이 형식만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그 앉아있는데, 예배 드리는데, 생각은 딴 데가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다 함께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이라고 예수님께서 막 말씀을 하십니다. 회칠한 무덤이 뭐예요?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는 자를 향해서 회칠한 무덤 같다고 얘기하셨는데 그 회칠한 무덤이 뭐예요? 무덤 안에는 죽음이 있잖아요. 뼈가 있잖아요. 생명이 없잖아요. 근데 그 무덤에다가 겉에다가 회를 칠해놨으니, 하얗게 발라놨으니 뭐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죽음을 생각하지 못하게 다 가려버렸습니다. 무덤이 무엇인지 원래 의미를 알지 못하도록 잊어버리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형식만 가진 자들의 특징입니다. 본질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본질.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어두울 뿐이고 없는데 겉으로는 열심히 교회에 다니는 모습만 가지고 있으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 경건의 모습은 있는데 경건을 통한 능력이 전혀 없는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번엔 또 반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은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거야 라고 말을 하면서 율법은 하나도 안 중요해. 믿음만 있으면 되지. 율법을 가치 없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이 뭐가 중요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는 나의 믿음을 알 수가 없지. 마음이 중요한 거야. 믿음이 중요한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율법은 필요 없고 마음만 있으면 돼. 형식은 필요 없고 그 안에 내용이 중요한 거야 라고 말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막 비난을 예수님이 하시는데, 율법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이용하여 자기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비난하십니다. 그리고 율법을 나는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율법조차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인데 어떻게 율법이라는 것이 부족할 수가 있겠는가? 율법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율법을 그렇게 잘못 오용하고 잘못 썼다는 겁니다. 율법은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지리라. 그 율법을 완성케 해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의 완성은 마음을 다하여 믿음대로 사는 것이 바로 율법의 완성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믿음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율법을 반드시 지켜나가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완전하게 지키지는 못하겠지만 율법을 지키려고 말씀대로 살려고 힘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믿음을 보는 방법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 내 믿음이 어떤지를 알 수 있다. 내 믿음을 볼 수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율법을 만드신 원래의 의도입니다. 율법을 통하여 나의 믿음을 보는 거예요. 내 믿음이 어떤가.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말씀을 지키려고 힘을 다하겠죠. 믿음이 있으면 말씀에 순종하려고 힘을 다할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하면 어느새 말씀이 점점 멀리 가 있는 것을 봅니다. 믿음이 작아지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마다 더디 말씀을 이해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이 큰 사람은 말씀이 내게 들어올 때 즉시 순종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통하여 나의 믿음을 보고 지킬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은 믿음이 완전하게 되도록 돕죠. 왜냐하면 내 믿음을 봤더니 연약한 것을 어떻게 하는가, 무슨 기준으로 내 믿음이 연약한지를 아는가, 율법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얼마나 잘 지키고 나아가는가 가만 들여다보면 내 믿음이 어떤지를 알고 안 되겠다 열심을 내야지. 이 율법이 내 믿음을 완전하게 하는 데에 돕는 역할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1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 가만 보면 크게 된 사람도 작게 된 사람도 모두 어디 있냐면 천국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에. 천국에서 작다, 천국에서 크다 하고. 그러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어디서 벌어진 일이에요? 천국에서 벌어질 일들이라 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믿음이 있어서 힘을 다해서 아멘 아멘 하면서 즉시 순종하는 자와 믿음이 연약해져서 아유, 다 순종은 못하겠습니다 하는 자나 둘 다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작다 하고 천국에서 크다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믿음이 작은 자의 삶의 모습과 믿음이 큰 자의 삶의 모습이 다르다는 거예요. 나의 삶이 어떻게 바뀌어 나아가는지를 보면, 내 삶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바뀌어가는 삶을 살아가면 그런 믿음이 있는 자라. 크게 바뀌던 작게 바뀌던 믿음이 있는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 죄를 짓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문제는 믿음입니다. 나의 믿음이 어떠합니까? 볼 수 없는 내 믿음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이거 아닙니까? 율법, 삶의 변화가 말씀에 순종해서 삶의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나는가 일어나지 않는가? 믿음이 있는 사람은 삶의 변화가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면 내 믿음이 어떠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삶이 전혀 바뀌지 못하면, 그제나 오늘이나 전혀 바뀌지 못하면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삶의 변화가 믿음과 직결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너희 의가 그러잖아요. 너희 의가, 이 너희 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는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떤 삶을 살았기요? 매일 예배드렸죠. 매일 말씀 보았죠. 그런데 하나님을 못 만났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갔지요. 믿음으로 그들의 삶이 전혀 바뀌질 않았다는 뜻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뿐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믿음이 있었다 없었다? 믿음이 그들에게 없었다. 삶이 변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했던 그들은 삶이 변하지 못하였기에 삶이 변하지 못하는 자들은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합니다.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만났을 것이요, 하나님을 만난 자는 작게라도 조금이라도 변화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조금씩이라도 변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는 내 삶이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지, 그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이 조금씩 조금씩 더 주께로 변화하는지 안 하는지는 내가 천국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를 결정짓는 엄청나게 중요한 상태를 보여주는 모습인 것입니다. 구원받는 자는 삶이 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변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나 좋아서 조금 조금씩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나의 믿음의 모습을 보십시오. 나의 믿음의 모습이 어떠한가? 나의 삶이 변하는가? 그래서 나의 믿음을 말씀을 지켜 행하는 모습을 보면 내 믿음이 어떠한지를 안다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의 말을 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조금씩이라도 바뀌고 있다면 우리 믿음이 있는 자요, 천국에 이르는 기쁨 가운데 있는 자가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을 너무나 자주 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구원받는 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결코 넓은 문으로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자꾸 가려고 합니다. 좁은 문으로 간다는 얘기가 무엇인가? 여러분, 삶이 변하는 게 쉽습니까? 삶이 변하도록 발버둥 치려다 보면 넓은 데로 확 가질 못합니다. 좁은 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아는 사람은 좁은 문으로 가려고 발버둥을 치면서 넓은 데로 가면서 편하게 가려는 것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찾아서 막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좁은 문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예수 믿고 살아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 문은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의 자리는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변화가 어렵다는 얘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삶이 변하고 있습니까? 저는 쉽게 네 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순간에도, 이 중요한 순간에도 네, 저는 삶이 변하고 있습니다 라고 쉽게 말을 못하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다시 어디로 가냐면 예수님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 살려주십시오. 삶도 잘 변하지 못합니다. 나의 믿음이 어떠한지는 율법을 지켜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알 수가 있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때로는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늘 하나님을 배신하고 늘 하나님을 외면하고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의 쾌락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좁은 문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넓은 문을 향해서 내 좋은 것을 향해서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래도 나는 내가 믿음이 있는 자고 믿음으로 삶이 변하는 삶을 사는 자 맞습니까? 하나님, 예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다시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라 말합니다. 율법을 지켜 살아가는 걸 완성시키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린 인간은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율법을 폐하는 게 낫겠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지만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완전하게 하시려고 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의지할 때 율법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불순종하는 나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주의 보혈로 나를 바꿔주시는 겁니다. 나는 늘 불순종하는데 그래서 죄를 짓는데 예수님의 피로 나를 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나는 날마다 죄를 지어서 그 죄의 권세로 막 날뛸 때 예수님이 나와 함께 죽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다시 살아주셔서 그래서 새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율법을 지킬 수도 없고 삶의 변화도 일으킬 수 없는 자라 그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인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죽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사심으로 그래서 힘을 얻고 율법이 필요하고 그 율법을 바라보면서 믿음 지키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의 삶이 변할까요? 나의 믿음이 곧 삶의 변화인데 가능할까요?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주님이 도우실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삶의 변화가, 하나님이 중심으로 사는 삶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를 보고 자꾸 당신 안 변해. 당신 생각도 안 변하고 당신 마음도 안 변해. 삶을 봐봐, 엉망이잖아. 이 세상이 그런 마음을 줍니다. 근데 예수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구약 말씀 중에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자녀가 되리라. 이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그 우리 힘을 얻는 거예요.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 이 음성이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삶의 변화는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할 때 삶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아하, 그럼 변할 수 있다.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으로 우리의 삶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될 줄 믿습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이라도 나아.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이만큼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추락해서 저 바닥에 떨어져도 주님이 다시 이렇게 세우셨어요. 다시 믿음 생활하고 다시 주님 바라보고 다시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삶의 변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천국에 이르는 겁니다. 지난주에 시리아와 터키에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한 사진이 참 찍힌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니까 아버지가 아주 작은 딸의 손을 탁 잡고, 이 딸이 아직 살아있어요. 근데 돌무더기에 쌓여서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 돌 무더기가 너무 무거워서 기계가 아니면 들 수도 없어요. 애가 나올지 못해요. 아버지가 하는 건 그 애 손을 잡고 그 아이가 죽을 때까지 그냥 손잡고 있는 것밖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얼마만큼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그 아이를 사랑하여도 그 아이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서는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주님 의지할 때, 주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갈 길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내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지만 주님 의지할 때 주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불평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슬픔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외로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울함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시고, 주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평안을 이루는 복된 삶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믿음을 보십시오. 내 삶이 어떠한지를 보면 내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의지하며 믿음의 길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이 역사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가리워 주시고, 주의 말씀이 역사하여 오늘도 주님 의지하는 복된 삶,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 이 믿음을 지키면서 이 땅에서 용기 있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나의 믿음이 어떠한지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이 어떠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는 몸부림이 있는가? 그러면 괜찮습니다. 나의 믿음을 보지 못해서가 아니라 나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힘을 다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번 한 주도 나의 믿음이 어떠한지 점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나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